쉰이 되니 그때가 그리도 아름다운 나이였다. 예순이 되면 쉰이 그러리라. 일흔이 되면 예순이 그러리라. 죽음 앞에서 모든 나이는 절정이다. 모든 나이는 아름답다. 다만 그때는 그때의 아름다움을 모를 뿐이다. 봄이 지나고 다시 봄. 아침 11시에 콘서트는 아주 설렙니다. 47년 동안 노래하면서 처음이에요. 지금까지 이제 11년 차로 넘어가는데요. 120회에 걸쳐서 문화예술의 나눔이 계속 있었어요. 둘이 좋아해 한 사람 여기 너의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차가운 내 눈길에 얼어붙은 내 발자국 돌아서는 나에게 사랑한다 말 대신해 안녕 안녕.
약수터 가는 길. 김광규. 내가 먼저 죽어야 마누라가 깨끗하게 치워주지. 하지만 늙은 호러미를 자식들이 얼마나 구박할까. 마누라 병 구안을 하고 무덤이라도 가꾸어 주려면 그래도 내가 더 오래 살아야지. 오늘따라 오르막길이 숨가쁘다.
내가 먼저 세상을 떠야 영감이 나를 묻어주지. 하지만 늙은 호라비를 누가 곰살굽게 돌봐줄까? 수의라도 제대로 입혀보내고 제사를 챙겨주려면 그래도 내가 더 오래 살아야지. 세상 부귀영화도 세상 돈과 명예도 당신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세상 다 준다 해도 세상 영원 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죠. 아무도 모르는 둘만의 세월, 이젠 알아요 그 추억 소중하단 걸. 가진 거 없어도 정말 행복했었죠. 우리 아프지 말아요. 먼저 가지 말아요. 이대로도 좋아요. 아무 바람 없어요. 당신만 있어 준다면 당신 나의 사랑, 당신만 있어 준다면.
나를 보며 웃어주는 아가씨를 정말 사랑해. 아자자자자자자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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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난 지금 땀을 사러 간다. 감사합니다.